네, 기백반 배움중심교육 오늘은 교실놀이 중에서 손님 모셔오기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손님 모셔오기는 학기 초에 서로 자리를 섞으며 친해질 수 있는 활동입니다. 빈 의자 양쪽에 있는 친구들이 손님을 모셔오며 신체 활동을 경험하게 됩니다. 노래 한 곡을 틀고 그 노래가 끝날 때 자리가 비어있는 두 사람이 벌칙을 받는 놀이입니다. 이 게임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해서 출처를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국민놀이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준비물은 따로 없습니다. 교실에서 가볍게 하기 아주 좋은 놀이입니다. 활동 방법은 처음에 모두 동그랗게 앉고 자리 하나를 빈 자리로 만듭니다. 놀이가 시작되면 빈 자리 양쪽에 있는 아이들은 손을 잡고 아무에게로 가서 한 명 데려와 앉힙니다. 다음으로 새롭게 생긴 빈자리 양옆에 있는 아이들이 다시 누군가를 가서 모셔옵니다. 시작할 때 노래 한 곡을 틀고 그 곡이 끝나는 시점에 빈 자리 양옆 친구가 벌칙을 받게 됩니다. 네, 만약에 지금 노래가 끝났다면 저기 빈자리에 있는 친구가 벌칙을 받겠죠. 네, 그러면 실제 활동 영상 보겠습니다.
자, 준비. 자, 시작. 자, 손잡고, 손잡고. 손잡고 해야 돼. 가운데로 데리고 가세요. 가운데로 데리고 가. 좋아. 두 명 데리고 안 돼요. 한 명만 데리고 가야 돼요. 자, 노래 이제 절반 지났어요. 끝! 자, 혜성이랑 이현이랑 하세요. 스쿼트 몇 번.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끝났습니다. 박수! 준비, 시작! 자, 남자, 남자면 여자 데리고 오라고 했어요. 여자, 여자면 남자 데리고 오고. 자, 노래가 끝날 때까지입니다.
남자.